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끝낼 순 없어. 아직 난 사랑이야.
밥값은 해야지. 물?
똥 왜 이렇게 많이 쌌어? <clears throat>
떨지 말고. 왜 떨어?
벌써 떨려요, 지금.
너 그럼 왜 떠는 거야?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일단 쫙 해봐. 이 노래 뭐 충분히 숙지했지.
네.
눈에 밟혀 마음에 걸려 넌 왜 자꾸 미소로만 넘겨.
조금 더 섬세하게 박자를 지켜야 될 것 같아. 약간 밀려.
눈에 밟혀 마음에 걸려
광문아, 처음에 1, 2, 3 눈에 밟혀 발표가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있잖아.
네.
따라 그 발표가 지금 부정확해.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좀 눈을 맞춰 할 때 그 맞춰도 섬세한 박자가 지금 밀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완전 틀린 박자야. 다시 불러.
네.
내게 너무 잔인해. 나는 멈추지 못해. 그런 듯 아닌 듯한 네 표정이
아, 닌 듯한 니 거기 박자가 지금 뭉개졌어. 다시.
너와 나
죄송합니다. 잠깐만. 예, 제가 마이크를 치네요.
응.
죄송합니다. 솔직히 연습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현도 선배님이 앞에 계시니까 식은땀이 나더라고요. 너무 긴장했나 봐요, 진짜.
너와 나의 온도 차이 돌이킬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아, 죄송합니다.
야, 아주 좋았어. 스위스에서 요들하면 참 좋을 것 같아.
못해. Yeah. 너와 나의 온도 차이 돌이킬 수 없는 사이.
오케이, 여기까지 나와서 한번 들어보자.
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긴장했지? 문샤인 너무 긴장했는데.
음이탈.
야, 광문아, 앉아봐.
음이탈. 네.
아니, 음이탈은 뭐 상관없는데 쪼개지는 거 있지.
네.
그게 엇박으로 쪼개지고 그런 싱코 같은 거를 좀 더 섬세하게 타야 될 것 같아.
아.
부르는 필은 네가 연습을 많이 한 티는 나는데 너와 나에는 거기가 그 느낌이 안 나.
네.
너와 나의 온도 차이 다가설 수 없는 안 돼.
다가설 수 없는 사이 좋아. 들어.
난 인정 못해. Yeah.
녹음실에서 칭찬도 받고, 아, 10년 전에 상상할 수도 없었던 벌어지고 있어 내 눈앞에서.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그동안 10년 동안 성인군자가 됐어. 형이 지금 종교에 귀의했어. 그리고 이 음악은 필로 가는 그냥 경쾌함은 표현해야 돼. 내 생각에는 이런 류의 음악을 하는 가수가, 아티스트가 이런 노래를 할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그거를 오히려 트레이닝을 한 게 난 나을 것 같아. 트랙은 걱정 마. 그냥 최상의 결과야.
네.
근데 모든 건 너한테 달렸다. 큰일 났다 너.
내가 이 안무나 총적인 것까지 더 내가 신경을 쓸 테니까 그렇게 하도록 해.
너무 감사하죠.
아니야. 감사는 나중에 하고.
네. 잘 됐을 때.
잘 됐을 때 형의 계좌번호 알려줄게.
네네.
물질적으로 감사해.
너무 멋있잖아요. 그걸 뒤에 배경으로 두고 멋진 사진을 건네려고 합니다. 근데 조금 춥네요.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한 번 더 카메라 안 보고. 자, 마무리 보너스.
너무 발레다.
비상하겠어.
네. 오랜만에 뛰니까 저 숨도 차고. 저 약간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볼 것 같아, 다른 분들이. <laughs> 계속 한 자리에서 뛰고 있어요, 이러고. 재밌었어요.
그냥 자르는 게 낫겠다. 어차피 밑에 자를 거야.
근데 마트에 왜 왔어요?
둘러보고 뭐 살 것 좀 살라고. 스태프 저녁 식사.
형이 직접 만들기요? 요리하게?
나 요리 잘하잖아.
뭐하게요?
검증되진 않았지만.
그냥 사 먹는 게 나을 텐데.
아니야, 아니야. 따라와.
어?
고기.
아니, 구워놓은 거로.
먹어보자.
허허. 고기만 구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다 써왔어, 레시피.
만들어주려고요?
이거 봐, 레시피.
뭐 만들기요?
파스타.
어?
막 해요. 버섯.
이거 꼭 들어가야죠, 버섯.
그러면은 파스타를 네 조합과 내 조합을 같이 그냥 다 섞어버리자.
어? 콜. 전 이거 넣어야 돼요.
이거?
예.
그럼 네가 이것도 직접 썰어, 이따가. 나는 넣을 거 있어. 하나.
뭐야?
나 참치 넣을 거야, 참치. <laughs> 진짜, 진짜 참치 넣을 거야.
아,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로 참치 넣을 거야.
뭐?
참치를 넣을 거야.
제가 참치로 모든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 안 어울려요. 그럼 새우.
새우 그러면 조그만 거 사.
이거. 이거?
이거 타이거 새우잖아.
이게 블랙 타이거, 이거는. 이거 흰다리 새우. 뭐 달라요?
이게 5,900원인데 이게 하나에 거의 5,000원.
이게 4,900원.
그러니까 얘가 더 맛있는 거지.
야, 그게 아니라 여기 수산시장 얼마나 걸리냐?
5분? 10분?
이게 10,000원 넘는 거 아니야? 10,000원이지.
네, 두 개 10,000원 넘죠.
야, 이거 가면은 한 30마리 살 수 있어. 수산시장 가면. 구경도 할 겸에. 네가 거기 가서 사고 싶으면 다 사.
시장 가세요?
어.
랍스타 막 이런 거? <laughs>
안녕.
안녕, 안녕.
그러니까 여기가 밀락 시장이야, 여기가. 나는 한 3번 와봤어.
밀락시장이요?
그러니까 노랑시장이랑 비슷해. 노랑시장.
아, 노량진 수산물 시장?
노량진. 이거는 뭐예요, 이모?
숭어입니다. 짜지당 숭어.
아, 숭어.
숭어.
싸게 줄게.
저희가 딴 거 사러 왔거든요. 이따가 둘러볼게요, 또.
딴 거 뭐 사라는데.
새우.
새우는 요새 안 나오는 여름에 나온다. 그래. 클 때는 그래.
이게 뭐예요? 야, 한 마리가 얼마인지 아니야?
감당 안 돼?
한 7만 원 할 것 같은데.
한, 더 할 것 같은데. 딱 봐도 비싸 보이는데.
이건 불가능한 미션인 것 같습니다.
가능.
접죠. 이걸로 살 수 있는 거는 충분히 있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비싼 생선은 필요하지 않아. 여기 되게 많네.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하거든요.
상어도 할까?
네.
이런 거, 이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섞어가 모종으로 사가면 돼요.
이모가 정해주시면.
조금 더 내가 1kg 10,000원 써.
오!
오? 오? 그럼
별로 안 하네요. 더 넣어주세요. 저 돈 많아요.
안 그러면은 전복도 좀 이으세요, 전복도.
<laughs> 미션이 왜 이렇게 돈이 많으죠? 여기서 3만 원치를 하고 일단 세이브를 해놓자. 2만 원은.
회. 회? 회. 이런 데서 원래 회 떠먹잖아요.
노래가 이고 35,000원 주세요. 낙지하고 전복하고 조개하고 섞어서 35,000원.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
좀만
저희가 2만 원 딱 남기려고 하거든요. 저희 5만 원밖에 없어요.
깎아주면 뭐 이쁜 짓 할 수 있어요.
야, 이쁜지 할 수 있어, 우리?
에?
할 수 있죠? 무슨 노래?
노래 볼까? 사야 되니까.
무슨 노래를 불러요? 네? 김동률이요?
강동영?
강동영이 누구야?
강동영?
너 알아?
안동역 노래 몰라요?
안녕하세요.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데.
뭔 노래?
저희가요?
좀 잘하는 거.
제가 이번에 노래가 나온 게 되게 슬픈 노래예요.
슬픈 노래.
여자친구랑 만났다가 헤어져서 내가 아니야라는 노래.
시작. 나온다, 나온다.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네가 없는 이제 내가 아니야. 감사합니다. 그래, 이렇게 시장에서 노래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여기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희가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거 편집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가자 이제. 네? 2만 원에 가능한 거 진짜.
있어요.
멸치요?
안 만들어서 제가 2만 원이에요, 얘가? 두 개 다요? 저가 두 개 2만 원이에요.
<laughs>
맛있게 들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와, 엄청 많이 산 것 같아요.
자, 내가 알려줄게.
요리를요?
아니, 어떻게 내가 만드는지.
알고 싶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아니야, 진짜로 맛있게 해줄게. 오늘의 요리의 주제는 석광문의 파스타. 마치 우리가 요리 프로그램 하는 것 같이.
셰프?
팬에 후라이팬 이렇게 달가줘야 돼요. 그냥 멋있어 보이잖아. <laughs> 한번 달가지고 그다음 마늘, 어 뜨거워. 씨. 마늘 한 2개. 여기서 중요한 게 끓인 물에 올리브오일을 좀 넣는 거.
예.
그리고 소금을 조금만.
아, 형, 근데 해물탕은 안 해요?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냥 여기다 넣으려고.
거기다가요?
어.
그 많은 해물을.
그럼 해물 파스타 되는 거잖아.
아, 그렇긴 하죠.
좋잖아, 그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편하잖아. 뭐 넣고 싶어?
이런 거 넣잖아요.
이거 파스타.
이런 거랑. <laughs> 그걸로 왜.
아니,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하는 걸 봤어, 내가.
아, 그래요?
맞는 거 같아. 잠깐만. 그냥 넣을래.
걷다가요?
근데 내가 지금 시작한 거와 너무 너무 다른 게 나와, 지금.
이거 매운탕인데? <laughs> 케찹 매운탕? 면 시간 끝.
끝? 빼.
찬물.
어, 아니, 뭐 찬물이야, 무슨.
아니, 씻어야
애? 야, 무슨 물냉이야, 뭐야. 무슨 찬물이야. 아니, 물을 왜 틀어, 잠깐만.
아이, 이거 뜨거워 녹는다니까요, 이거?
안 녹아, 안 녹아. 비켜봐.
분명 요리사들은 찬물 했을 거예요.
파스타를. 너 한 대 때려도 되냐?
아니야.
버섯을?
형, 해산물이
해산물 왜?
삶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쫙 벌어져야지 익는 거잖아요.
아, 맞다. 올리브오일에다가 막 와인에다 튀긴 다음에 넣는다. 그냥 뭐 이렇게 익히지 뭐.
개인적으로 참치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맛 버릴 것 같아요.
아니야. 구하기 쉬운 재료잖아, 참치가.
그쵸?
나 혼자만 이런 게 아니라니까.
누가 그래요 또?
밀라노에서 이렇게 해먹어, 밀라노에서. 뭐 할 말 있어? 밀라노에서 이렇게 해먹는다는데?
야, 굶어 죽겠어!
아, 예, 죄송합니다! 다 했습니다.
죽겠다고! 뭐 하는 거야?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지금 비비면 끝나요.
지금
자신 있습니까?
아, 자신 있어요.
젓가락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지금 맛보게요?
잠깐만 있어봐.
<laughs> 잠깐만요.
아, 있어봐, 지금 좋아.
아,
원래 돼지들이 요리도 잘해.
좀 더 드셔야 돼요.
어떤 걸로 할까요?
이거 아무거나 조금씩.
야, 근데 맛있는데?
그쵸?
미쳤어. 야, 맛있어.
그럴 리가 없는데.
맛있다니까. 이건 만들어져 있는 소스가 아니야. 내가 만든 소스야.
야, 잠깐만. 아, 괜찮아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가수가 밥도 해주고 좋다.
우와! 장난 아닌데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회가 진짜네.
회가 진짜네, 진짜.
아, 근데 나 맛있는데 파스타?
먹어도 되겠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왜 갑작스럽게 우리한테 음식을 해준다고 한 거지?
아니, 제가 오늘 촬영 갔다 왔는데 스태프들이 더 많이 고생하셨으니까 좀.
아니 근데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맛이 나는 것 같아.
아, 이제 좀 더 먹어, 그러면 더 먹어.
이거 더 먹어.
아, 이거 회가 맛있어.
언제 와요, 문샤인? 문샤인 옛날에 내가 술 사준다 그러면 30분 먼저 와 있어가지고 형 언제 오세요? 이렇게 할 때가 진짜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 가수지 뭐. 우리 몸이 지쳤어요. <laughs> 기다리다 지쳤어요. 빨리 와.
아, 형님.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형, 제 친구 조형진이라고 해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은
저 동엽이라고
안녕하세요.
동엽이.
합니다. 예.
네.
야, 너도 인사해, 형한테.
안녕해. 안녕해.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
얘는 꼬리가 기네?
둘 다 수컷이에요?
예.
그러면 친구다, 친구.
야, 너는 낄 사이즈가 아니다.
야, 왜 이렇게 늦었어? 이거 봐.
아, 저는 또 일을 하고.
오, 오.
앉아. 엎드려.
와, 개판이구만, 이거 개판이야. 그렇지, 앉아.
진정해, 진정해, 얘들아.
아, 제가 사실 다 모이라고 한 이유는 저희 타래가 소심해요, 얘가. 낯가리고 좀 활발하지가 않아서 좀 활동적이게 좀 변화를 주려고 데리고 왔어요. 지금. 타래 한번 빼볼까? 또 저랑 커플룩으로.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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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개귀염.
이거 너 가만히 있다.
안녕해, 안녕해. 타래 안녕.
아이고, 이거 봐.
그렇게 들이대면 안 돼.
타래야.
호미야.
괜찮아, 괜찮아. 알겠어, 알겠어.
야, 넌 나만 바라보면 안 되겠냐?
아, 저희가 이렇게 왔으니까 재미나게 좀 놀아볼까요, 여기 와서? 그래, 좀 풀어주고.
가자, 호미야. 갈까?
가자!
우리가 힘들까?
타려면 내려놔 봐봐.
내려놔, 테레다, 내려놔봐.
내려놔 볼까?
지금부터 해야지.
아, 이거 좋다. 이거 봐. 이거. 자, 일로 와봐. 아, 너 말고, 너 말고.
너는 아니야. 너 말고, 너 말고. 우리 홈의 저력을 보여줄게. 홈, 홈. 돌아. 돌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오.
이쪽 손. 뽀뽀. 오케이. 자, 홈이, 홈, 홈.
부럽다.
그렇지, 홈. 그렇지. 미안해.
<laughs> 항상 끝이 마무리가.
그러니까요.
잘, 풀어 먹지 말고.
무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앉아! 그렇지. 자, 앉아! 그렇지. 엎드려!
넌 왜 앉아? 넌 뭐야?
엎드려!
넌 뭔데?
근데 같이 엎드려.
넌 뭐야?
기다려!
넌 뭐야? 넌 뭐야?
기다려! 기다리고 있으세요.
타래 뭐 없냐, 개인기?
있어, 있어. 셋.
집중.
잠깐만. 아, 아니!
타래는 선생님한테 교육을 좀 받아야겠다.
타래, 타래. 이게 왜 그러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어떤 게 문제시죠?
얘가 문제예요.
얘가 문제야?
와.
그렇지. 이렇게 놀아주다가 얘가 이거를 놓기 위해서는 새로운 게 하나가 더 필요하겠죠?
아.
일로 와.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물고 있는 걸 놓게 되죠. 그렇지.
그러네.
옳지.
신기해.
옳지.
타래는 어디 갔어?
저걸 좋아하는 것 같아.
타래 <laughs> 조영남 선생님 같아. 약간 자연인이야. 잘 봐라, 광문아. 간다. 호미야. 홈! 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자꾸 형 당황하게 할래? 호미야. 홈. 홈.
<laughs> 할 수 있다며요.
호미야. 홈. 봐봐.
아, 형, 그거 좀 피하세요.
와우.
오!
내려.
역시.
그렇지, 앉아. 잘했어. 넘자, 넘어.
우와!
그렇지.
우와!
와우! 와우! 야, 이거 나도 몰랐어!
너무 행복해 하는데?
자, 호미야. 우리도 가자. 가자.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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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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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홈.
오!
그렇지!
오!
그렇지!
뭐야?
Good boy! Good boy!
하나 해보자.
<laughs> 되게 다른 외로워 보여.
뒤에 삥 꽂은 거 아니지?
일로 와. 좀 고민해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알겠지? 아! 어디가? 어디가? 오늘 어땠어요?
피곤해. 그냥 뭐 없다.
그냥 피곤하죠.
피곤하다.
너는?
좋은데? 난 그래도 이렇게 콧바람 쐬고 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야. 이럴 때 아니면 못 봐서.
그러니까 연습실에서만 봤잖아, 우리는.
네, 그렇죠.
항상 연습실 보니까.
사실 나는 너가 가수한다 그랬을 때 응원은 했지만 속으로 되게 걱정도 많이 되고 놀랬어.
나도 그랬어.
그러니까 어떻게 결심을 하게 된 거야?
클래식을 하다가 갑자기 가수라는 직업으로 바꾼다니 정신 나갔나 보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좀 하고 싶었어 이게.
그치.
나는 얼마나 네가 바이올린 하면서 고생을 했는지 옆에서 봤잖아.
맞지.
봉지도 안 들더라고요. 손 그 감각 때문에. 그래서 아, 얘가 정말 이걸로 하면 정말 대가가 될 수 있겠다 그런 기대와 그리고 되게 멋있잖아요. 클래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치.
지금은 이제 보컬을 하고 팝을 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놀랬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아, 노래 잘해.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해.
되게 자랑스러워요, 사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자들이 좋아할 목소리니까.
부러워요, 그런 것 때문에.
너무 멋있어.
네.
노래방 같은 데서 가서 하면은 잘 안 불러.
그죠? 좀 재수없더라고요, 보니까. 친구들끼리는 불러도 되는데.
그 노래방 가서 부르지 않은 이유는 이제 가수라는 타이틀이 이제 주어졌잖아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그냥 아무 데서나 약간 연극하는.
아니, 나는 다 연극판이라고 생각해. 나 이것도 연기라고 생각해.
아, 형 그렇게 하면 제가 뭐가 돼요?
항상 아티스트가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치.
그러니까 진정한 프로인데요? 삶이 아트 아니야.
아, 그럼.
아이, 다음부터 노래할게 그러면.
그래.
여기 맞아? 아니 그 모텔 톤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담 넘어서 이거? 라벤더 모텔. 야, 영문 컴퍼니 여기 있네.
네, 제가
모텔 지하야? 아, 염색했네. 야, 좋다.
이게 아니세요.
근데 되게 랜덤한 곳에 있네.
잘 지냈어?
나 너무 세팅하고 왔지 지금? 지금 예능 촬영하는데 광문이 보고 싶어가지고 왔지.
좋던데? 우리 사무실에 온 연예인 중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
<laughs> 진짜.
아이돌은 형이 아이돌이었고.
진짜.
<laughs> 아이돌은 형이 터트려야지 뭐.
아, 처음부터 자폭하자고?
폭탄 막 빵빵.
뭔가 광문이가 이슈화를 해야 되는데 뭐로 이슈하지? 스캔들 한번 터뜨려야 될 것 같아. 스캔들 한번 터뜨려야 될 것 같아. 그치? 자리를 좀 해볼까?
진짜요?
아, 그럼.